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제가 그분 참 존경합니다. 허경영 본자라고. 이분이 참 좋은 말 많이 했는데 이분이 한 얘기 중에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너무 많은 거다. 와, 정말 공감 갈 말이었어요. 여러분도 그렇죠?
이거는 사람이 성숙되면 관용이 있지만 성장만 한 애들은 신경질적이고 편협해. 그래 안 그래요? 요게 좀 문제점이야. 이 차이가 엄청나. 근데 이 관용은 에이브라함 링컨을 욕을 무진장한 사람이 있어요. 높은 사람 중에. 그래 에이브라함 링컨 저런 놈이 대통령 되면 저 미국 대통령의 얼굴이 저게 뭐냐 막 이렇게 에이브라함 링컨을 깠어. 저것도 얼굴이라고 대통령 나오냐 막 이래가지고. 그런데 에이브라함 링컨이 대통령이 딱 되고 나서 이 사람을 법무부 장관으로 앉혔어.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법무부 장관으로 앉히니까 이 사람이 편협한 사람 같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죠? 이 사람을 갖다가 보복을 했겠죠. 그죠? 근데 이 사람을 법무부 장관으로 딱 앉히니까 관용을 베푸니까 이 에이브라함 링컨이 지금 우리한테 알려지게 된 거야. 하, 그 사람 그 얼굴은 못생겼어도 진짜 남자다. 이래가 에이브라함 링컨이 관용을 베풀. 그리고 이 사람이 노예한테 또 관용을 베풀어 안 베풀어요? 노예한테 관용을. 이 사람은 끝없는 관용을 가지고 있어. 얼굴은 되게 못생겼어. 인상학적으로 보면 얼굴은 못생겼는데 관용을 가질 때는 그 사람이 아름답게 보이는 거야. 아무리 못생긴 사람도 자기를 구해주면 고맙게 보여. 아름답게 보이는 거야. 내가 도둑놈한테 납치가 됐는데 어떤 깡패 같은 사람이 와서 그냥 그놈을 두드려 잡아가지고 나를 다 구해내면 그 사람 얼굴이 갑자기 천사처럼 보이는 거예요. 인상은 그 사람의 행위에 따라서 달라져요. 달라져요. 그 에이브라함 링컨. 그래서 이 노예를 해방하고 법무부 장관 관용을 베푸는데 이런 편협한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거야. 이걸 영어로 egoist. 그래, 에고. 응? 이런 에고는 성장은 했는데 인간의 몸은 가지고 있는데 성숙이 덜 됐다. 그 다음에 관용을 최고로 베푼 사람 누구요? 관용 정치로 세계를 지배한 사람. 징기스 칸. 이게 칸이에요, 칸. 한문으로는 환이에요, 환. 그러면 이게 우리가 말하는 환인천재. 환인천재 할 때 이 환인천재의 환이야, 이게. 이게 이제 영어로 칸이지. 칸이 미국으로 유럽으로 가서 킹이 된 거예요. 칸. 그럼 이게 우리는 환웅의 자손이야. 이 환웅의 자손인데 이제 우리 수컷 웅자, 이 수컷 웅자가 이 환인 환웅의 자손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환의 성 징기스칸은 태무진이야. 태무진이라. 태무진인데 이 사람이 태무진이 왜 징기스칸의 이름을 바꿨느냐? 그럼 이 사람이 태신데 칸시로 바꿨어요. 그러면 이 징기스칸은 어떤 사람이냐 하면은 자기가 환웅천황의 직계다. 후손이다. <laughs> 자기는 태시가 아니다. 그러니까 칸의 후예다. 이래가지고 이 사람이 자기 마누라가 적한테 체포돼요. 그 적한테 납치돼가지고 만삭이 돼서 적의 애를 임신했어. 그러니까 이제 징기스칸이 쳐들어가서 자기 마누라를 구출해. 구출해 나니까 자 마누라가 배가 불렀어. 그게 자기 애가 아니야. 그 적의 아기야. 그래서 그 적의 아기를 자기 아들로 나중에 후계자를 만들어서 자기 아들로 인계를 해. 그러니까 징기스칸이 얼마나 관용이 대단해요. 에? 그 적의 아들을 그렇게 잘해줘. 잘해줘가지고 그 애를 잘해주니까 징기스칸 마누라가 징기스칸을 얼마나 존경하겠어. 그래가지고 그 애가 징기스칸 다음으로 왕이 되는 거예요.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굉장히 징기스칸의 네 가지 특징이 뭐예요? 소, 속, 연, 계. 그러면 이게 뭐예요? 스몰, 스피드. 이건 네트워크, 이건 오픈. 그러면 이게 징기스칸의 small speed network open. 이게 하버드 대학에서 세계 경영학의 이게 최고의 지침이야. 그러니까 기업을 너무 크게 한다고 좋은 게 아니야. 기업을 작게 하더라도 스피드를 내야 돼. 그러니까 윈도우가 무슨 큰 공장을 가지고 한 게 아니에요. 잡스가 무슨 큰 공장 차린 게 아니에요. 신속한 아이디어를 가지고 신속하게 만들어가지고 네트워크를 형성하고 오픈해버리는 거예요. 전 세계에 던져버리는 거예요. 에? 그러니까 이 사람 앞에 삼성의 이병철 회장이 그동안 만든 공장은 조족지혈이 돼요. 그래 안 그래요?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말이야. 이거 뿐이 아니야. 이거는 징기스칸이지만 또 저 중국에 또 있어 없어요? 마윈. 어? 마윈 우리 하도 밥을 못 먹어가지고 이빨이 다 썩어가지고 이가 시큼해 그 사람이. 그렇게 못생긴 사람 그 사람 얼굴도 아니야. 그런데 소속 연계를 해가지고 그냥 주식 하나 만들어서 그냥 중국에서 최고 부자가 돼요. 하루아침에. 그 사람 뭐 공장하는 사람이요? 작은 컴퓨터야. 작은 거 하나 가지고 그냥 다 잡아버려요. 다 잡아버리는 거지. 그래서 지금 우리 이 관용은 로마도 관용 정치를 했는데 이 사람들도 점령한 나라는 전부 종교를 인정해줘. 그 점령한 나라마다 다 종교 인정해주고 거기 왕도 인정해주고, 그래서 로마가 전 세계를 주워 먹을 때 이 사람들이 관용 정치로 세계를 제패했어. 그래 이거는 성숙한 민주주의야. 성숙한. 그래서 여러분이 이 성장만 미쳐가지고 우리 한민족이 성장만 미쳐가지고 술주정뱅이가 되어버린 거예요. 성장에 미쳐가지고 성장하니까 눈에 보이는 게 없는 거야. 그러나 머릿속은 떵떵 비었어요. 성숙해야 돼. 그래야 안 그래요?
60세를 넘으면 70만 원씩 나오니 자식 눈치 안 보고 노후 생활 안정되네. 결혼하면 1억 원, 출산하면 3천만 원, 가정부터 지켜주니 애국심이 살아나네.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8번 허경영.